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저에서 삼월 오일날 몇 가지 신제품을 공개했는데 뭐가 공개되었는지 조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뭐 이미 오일날 공개된 제품 외에도 신제품이 몇 가지 출시가 되었고 이후에도 계속 더 출시를 할 것 같은데, 사실 이번에 레이저 스토어 라이브 크로마 에디션이라고 하길래 크로마 관련 신제품이 나올 줄 알았지만 아쉽게도 정작 전혀 다른 신제품이 공개되더라고요. 일단 레이저의 게이밍 의자 이스커 블랙 버전이 출시했습니다. 아마 국내 정발은 어려울 것 같고 디자인을 보시면 기존 이스커에서 녹색 컬러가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뭐 당연히 레이저 하면 녹색이 포인트라 녹색이 좀 더 오리지널에 가깝기 때문에 녹색을 더 좋아할 것 같긴 합니다. 하나 더 갖고 싶기는 하네요. 그리고 촬영 장비 중 하나인 링 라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아마 이런 링 라이트는 대부분 많이 보셨죠? 십이 인치 사이즈의 링 라이트고 백구십이 개의 엘이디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색 온도는 자유롭게 조절이 불가능한 것 같고 스위치를 눌러서 삼백 케이, 사천오백 케이, 육천오백 케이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하고요. 또한 조명의 밝기는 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삼각대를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최근에 출시한 레이저 키오 프로랑 같이 사용하게 될 제품 같고, 개인적으로 삼각대 말고 클램프 형태로 책상에 고정하는 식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이미지를 보면 삼각대를 책상 위에 올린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공간을 차지하다 보니까. 자, 그리고 다른 신제품, 제가 정말 아끼고 좋아했던 바로 그 레이저 인형 스네키 스낵의 다음 버전 스네키 스낵 헤드 필로우입니다. 즉 헤드 베개라고 보시면 되고 레이저 이스커 게이밍 의자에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이걸 주죠. 제거하고 이걸로 교체하는 방식인데 아, 레이저는 구매욕을 너무 자극시키네요. 일단 저는 이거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여러 개 구매하는 이유는 다들 알죠? 나중에 이제 이벤트로 주려고. 암튼 이게 사이즈는 생각보다 꽤 큰 편이고 높이는 스네키 스낵 인형이랑 비슷하지만 가로 길이가 넓게 퍼진 느낌인 거죠. 마감은 벨벳으로 마감이 되었고 밴드는 기존 이스커 헤드 필로우랑 동일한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개 커버는 이렇게 세척 및 건조할 수 있도록 탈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볼 때 사이즈를 보니 이거 허리 쿠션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 보이고 인형보다는 좀 더 활용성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결국 나오고 말았습니다. 스마트 안경, 레이저 안경입니다. 제품명이 레이저 안주인데 이름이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 가격은 백구십구 달러. 뭐 제 기준에서는 평소에도 안경 구매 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했던 걸로 생각을 하면 다른 기능도 있으니까 그렇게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데, 문제는 시력이 나쁜 사람은 렌즈까지 해야 되니 보통 저도 안경을 한번 구매하면 대략 삼십만 원 정도 깨집니다.
암튼 안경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디자인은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둥근 타입 그리고 각진 타입. 사이즈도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스몰이랑 M 사이즈 그리고 L 사이즈. 아마 저는 L 사이즈는 해야겠죠. 이렇게 자세히 사이즈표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 선택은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안경 디자인 자체는 역시나 스마트 안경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뿔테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안경 다리도 상당히 두껍고 크더라고요. 제가 다양한 안경을 정말 많이 사용해본 사람으로서 아마 저 안경 장시간 착용 시 귀가 꽤 아플 것 같습니다. 스마트 안경이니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막 안경 렌즈가 디스플레이처럼 뭐가 보이고 에이알 안경의 개념은 아닙니다. 즉 기본적으로 안경 렌즈 자체는 블루 라이트 차단, 자외선을 차단하는 안경 본연의 기능을 하고 있고 렌즈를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블루 라이트를 삼십오 퍼센트 차단하는 렌즈가 장착되어 있고 추가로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차단하는 편광 교체 렌즈가 포함되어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시력이 저처럼 안 좋은 사람은 결국 안경점에 가서 저 렌즈 다 사용을 못하고 새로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방수를 지원하고 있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죽 케이스를 기본으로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보면 이게 왜 스마트 안경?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여기를 자세히 보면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안경은 블루투스 스피커 안경이라고 보면 되는데 블루투스로 페어링을 해서 연결한 다음 안경 다리에 내장된 스피커로 음악을 재생해서 듣거나 게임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안경 다리 쪽 이 부분은 터치를 인식하기 때문에 터치를 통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즉 블루투스 이어폰이 아닌 블루투스 안경입니다. 배터리 타임은 다섯 시간이고 별도의 충전 포트가 있고 안경 다리를 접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고요. 음, 블루투스 안경을 저는 사실 처음 접하는데 스피커가 지금 보면 안경 다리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귀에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기는 하나 착용했을 때 스피커 면적을 일부 가릴 것 같고 이게 어떤 느낌을 줄지 상당히 궁금하긴 합니다. 무지향성 마이크도 탑재가 되어서 통화도 가능하다고 하고 스마트폰 음성비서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다만 굳이 안경으로 사운드를 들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사운드 자체가 주변 사람들에게 들릴 것 같아서 실용성 면에서는 조금 애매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안경 디자인도 일단 평범한 뿔테 디자인이고 렌즈는 도수 넣어서 교체를 하면 되니까 차라리 그냥 가격을 좀 더 내리고 패션용 아이템으로 디자인을 좀 더 강화해서 블루 라이트 차단이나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용으로 출시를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암튼 오늘은 이렇게 레이저에서 공개한 새로운 신제품 몇 가지를 알아봤고요. 조만간 또 신제품 공개할 것 같으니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